안녕하세요. 오말말의 오입니다. 오말말에서는 제 생각을 말해보는 코너를 준비했는데요. 이름하여 오말말 코너입니다. 오늘은 그 50번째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서울대 10개 만들기에 대해 개인적인 생각을 말해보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교육 공약으로 제기되었던 서울대 10개 만들기가 국정과제로 채택되었습니다. 본 국정과제의 목적은 대학 서열을 완화하고 청년 유출과 지방 소멸 위기를 막아내겠다는 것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대학 서열화는 막을 수 없고요. 청년 유출과 지방 소멸 위기는 어느 정도 막아낼 수 있다고 봅니다. 서울대 10개를 만든다기보다는 지방 국립대 집중 발전 정책이라는 국정과제로 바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만 이름이야 뭐 어떻습니까? 지방국립대 집중 발전 정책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점은 바로 수요자인 지방 대입 수험생들이 서울로 올라오지 않고 자기 지역의 지방 국립대에 원서 지원을 할까입니다. 고득점 수험생들은 그동안 자기가 노력한 만큼의 보상으로서 명분과 실리를 따져볼 것입니다. 지방국립대를 선택한 고득점 수험생이 자신은 물론 가족과 친지들에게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1971년도에 카이스트가 개교하면서 성공했던 가장 큰 이유는 군대 면제와 학비 면제, 그리고 학생 용돈이었습니다. 수험생들에게는 학교 시설이나 교수진보다 수험생 자신에게 직접적으로 와닿는 메리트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입학생 처우를 어떻게 해주면 고득점 수험생들이 지방 국립대를 선택할까요? 첫째로 군면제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여학생들과의 차별뿐만 아니라 서울 소재 대학교들이 반대할 것 같네요. 두 번째로 학비 면제에 학생 용돈 그리고 기숙사 무료 제공입니다. 학생 용돈으로는 예를 들어서 한 달에 80만 원이면 어떨까요? 세 번째로 졸업 후 취업 혜택을 주는 것입니다. 상대평가로 각 과에서 상위 몇 퍼센트 성적 내의 졸업생들에게는 공무원과 기업 취직시험에 몇 점의 특혜를 주는 방식입니다.
입학생 처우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지방국립대 입학을 원하는 고득점들에 대한 면밀한 설문조사가 필요합니다. 서울대 10개 만든다고 대학 건물을 새로 짓고 실험실 보강한다 하고 우수 교수진을 확보하는 문제는 고득점 수험생들이 입학하고 나서부터 추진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런데 서울대 10개를 동시에 만들려면 국가 예산이 만만치 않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제 생각으로는 우선적으로 부산대를 1차적으로 실행해 보고서 그에 따른 문제점을 수정 보완해 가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서울대 10개를 만든다고 해도 대학 서열화는 여전히 존재하겠죠. 단지 대학 서열화 순위가 바뀔 수 있겠습니다. 1970년대에는 서울대 못 갈 바에는 지방 국립대에 진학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수험생들이 많았습니다. 서울대 10개 만들기가 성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초기에는 인서울에 사립대에 가느니 지방 국립대에 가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하겠지요. 그러다가 연고대에 가느니 지방 국립대 가는 편이 낫겠다고 생각하다가 최종적으로 서울대보다 고향의 국립대에 가고 싶다라는 수험생이 많이 나오게 되면 그야말로 대성공의 프로젝트가 되겠죠. 제가 보기에는 서울대 10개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 긴장해야 할 대학교들은 바로 서울의 사립대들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서울대 10개 만들기에 관해 제 생각을 얘기해봤습니다. 이상 오말말의 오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